예, 안녕하세요. 직장인 장대리입니다. 오늘은 대한전선, 넥스트아이, 삼보산업, 웅진, 클라우드에어, 코맥스 이렇게 6종목을 시가 베팅했고요. 이연제약 물려있던 거 오늘 일주일 만에 탈출했습니다. 자, 그래서 9시 장이 시작되었고요. 시가 베팅했던 종목들이 하나하나 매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가장 강했던 종목은 대한전선이었고 결국 상한가를 갔었죠. 그래서 저 시가 베팅했던 6종목 중에서 가장 강했던 대한전선을 한 번 더 매수를 해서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그 영상은 조금 이따 나옵니다. 확실히 대한전선이 강하죠. 넥스트아이는 어제 시간외로 다 팔았었는데 이게 바로 가줄 줄 알았는데 못 가주더라고요. 그래서 좀 손절이 나갔고요. 좀 아쉽습니다. 오늘 갭 뛰었을 때 고수들이 많이 물량 모았던 큰 물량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너무 좋은 자리는 수익 구간을 별로 주지 않는다. 여러 사람이 보는 종목은 매도 물량 바지가 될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넥스트아이 처음에 좀 갔었는데 이때 한 2%까지만 갔었어도 매도했을 텐데 너무 못 가주더라고요. 1.3%까지 갔었네요. 이때 제가 수익을 좀 실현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좀 아쉽습니다. 좀 더 손절폭을 줄일 수 있었는데 마이너스 4%까지 갔더라고요. 나중에. 클라우드 에어도 어제 상한가 같은 종목인데 별로 못 가서 짧게 손절했습니다. 웅진도 갭 띄우고 하락해서 또 전량 손절했습니다. 9시 1분. 그리고 코맥스는 어제 상한가였는데 시가가 낮아서 베팅했고요. 절반 수익 처리했고요. 시가가 낮은 게 오히려 저한테 유리했던 것 같습니다. 웅진은 안 팔려가지고 이거 시장가로 다시 때리는 장면인데요. 그래서 제가 저렇게 안 팔릴 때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시장가로 매도합니다. 손절폭만 결국 더 키웠거든요. 넥스트아이가 여기서 못 가는 느낌이 왔을 때 이거 갈 줄 알았는데 괜히 버텨가지고 종목에 대한 믿음이 너무 컸던 겁니다. 근데 나중에 한 20%까지 급등했죠. 그런 거 보면서 단일가 매매에 대해서 좀 공부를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웅진은 절반 손절. 넥스트아이는 여기서 반등을 줄지라는 기대감, 막연한 기대감. 그래서 절반이라도 손절했었어야 됩니다. 그거 좀 잘못한 것 같고요. 수익 실현 잘 되는데 손절은 아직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좀 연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한전선은 이때까지는 음봉이었거든요. 근데 워낙 이건 종목이 재료를 좀 크게 봤습니다. 예.
그래서 좀 더 버텨봤고요. 코맥스는 시가 전량, 넥스트아이 매도했고요. 코맥스는 여기서 조금 그래도 2% 이상 수익이면 만족하려고 했기 때문에 했었고, 대한전선을 여기서 호가창 매매를 한번 해봅니다. 2600원 기준으로 아래에서 분할로 좀 걸어놨었습니다. 더 갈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코맥스는 여기서 보내줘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3% 이상 수익 줬죠. 대한전선 2600원 기준으로 밑에 받쳐놓았던 물량이 저기서 고점 돌파를 한번 더 할 거라 같았습니다. 예. 코맥스는 전량 매도했고요. 이제 대한전선 하나 남았습니다. 여기서부터 scalping을 좀 해봤습니다. 요즘에 계속 한번 해보려고요. 될 때까지 한번 해볼 거고, 어쨌든 한 종목만 잘 잡아서 수익 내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여러 종목 하는 것보다 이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쭉 뻗어줄 것 같아가지고 좀 기다려봤는데, 길게 보면 이게 수익 구간이 계속 나왔는데 막상 이때는 이렇게 수익을 저렇게 큰 물량들도 금방 뚫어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2%까지 수익이 나길래 저기 최고점인 2,700원 정도 선에서 여기서부터 분할 매도를 하자. 그래서 힘이 없는 것 같아서 조금 수익에 받쳐놨고요. 물량을 좀 줄였습니다. 여기서 더 가면 따라 붙을 생각이었고, 못 가면은 끝내려고 했었습니다. 어쨌든 수익을 줄 때 챙기자는 마인드로 했었고요. 그래서 거의 음봉까지 나오죠. 평단가 위로 1원이라도 벌려고 위에 받쳐놨었습니다. 예, 팔린 물량 다 팔렸죠. 순식간에 다 팔렸습니다. 예. 다시 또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건 좀 더 가겠다 싶어가지고 기준봉 세우면은 좀 더 매수하려고 좀 밑에 받쳐 놓을 생각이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갑자기 좀 훅 뻗더라고요. 예. 일단 더 살지 말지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확 따라 붙길래 돌파로 따라 붙었습니다. 이때 저 고점 뚫는 것 같아서 따라 붙었고, 분할로 따라 붙었고, 바로 가면은 어쩔 수 없는데 못 가면은 여기서 좀 물량을 좀 모을 거라 생각으로 또 분할로 접근했습니다. 이번엔 2,700원을 기준으로 아래에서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분할 매수했고요.
이때도 큰 수익은 못 줬고 그냥 조금 수익 보고 나왔는데 그래도 계속 연습해야죠. 여기서 더 사지는 않았습니다. 평단가가 높아지면은 또 어찌할지 모르기 때문에 저기 전고점을 뚫을 때는 훅 갈 때도 있지만 그래도 다시 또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또 떨어지죠. 2700. 여기서 조금 더 물량을 모았습니다. 저 밑에 2650원에 큰 물량이 있어서 그 위로 받아놨습니다. 왠지 저기서는 안 깰 것 같아 가지고요. 저렇게 순식간에 깨고 여기서부터 무너질지 갈지 고민 되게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조금 더 매수해 봤습니다. 고민을 했던 여기 자리입니다. 여기가. 그래도 바로 크게 안 깨고 바로 또 뻗어주길래 더 이상 매수는 안 했습니다. 저기서 수익금을 챙기자는 생각으로 2700원을 시원하게 못 가주길래 거의 2695원 저 금액에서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웬만하면 시장가로 안 팔고 매도를 걸어 놓는다는 생각으로 했습니다. 또 평단가를 위협하는 자리죠. 하지만 더 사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 거의 다 매도가 됐습니다. 물론 이 뒤로 더 크게 갔지만 9시 10분 정도 돼서 또 이렇게 급락하는 구간이 워낙 좀 많아서 함부로 이렇게 막 들이대면 안 되면 저기서 떨어질지 어떻게 합니까? 웬만하면 9시 10분을 안 넘기려고 여기서 95원에 거의 다 팔렸죠. 괜찮게 수익이 났습니다. 100주 남았고요. 그리고 2700원에 70만 주가 너무 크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저걸 뚫느냐 말느냐를 제가 봤었는데요. 확 뚫더라고요. 또 그래서 여기서 아마 마지막 매도를 했을 겁니다. 여기서 좀 고점에 생각돼가지고 이제 고점 갱신해서 그래서 좀 매도를 거의 끝냈습니다. 매도가 됐고요. 매도 되자마자 바로 또 급락 구간이 나오죠. 그래서 바로 매도 치우고 떠났습니다. 예, 먼저 이연제약 매매 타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며칠 전에 단일가 매매 때 매매 잘하고 비중 조절을 실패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많이 팔았지만 남아있던 물량이 여기 급락하면서 이 비중 크다 보니까 이게 반등할 줄 알았는데 못하고 그대로 빠진 거거든요. 비중이 작았으면 손절했겠지만 커서 너무 손에 컸습니다. 그래서 뭐 하루 이틀 지나서 뭐 언제 갈지 몰랐지만 이연제약이 워낙 개미들 떨고 가는 패턴이 있어서 나름 그래도 한 번은 슈팅을 줄 거라고 생각했고 그게 수익으로 갈지는 몰랐습니다. 손절가도 약손실로 탈출하려고 했었는데 여기 이제 수익 구간을 줘버렸죠. 그래서 항상 매도를 걸어놨는데 이게 매도가 되는 바람에 갑자기 점심시간에 놀라가지고 이거 처리했거든요. 그래서 탈출했고, 그래서 일주일 동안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대한전선, 아까 이거 시가 베팅하고 스캘핑했던 내용인데, 시가 베팅해서 한번 먹고, 여기서 한번 잡아서 수익 실현을 하고, 여기서 모아서 한번 팔고, 굉장히 매매가 잘 되었죠. 코맥스, 요거는 상한가 같은 종목인데 시가 갭이 약했습니다. 거의 없어가지고 바로 매수했고요. 이런 거 무조건 매수합니다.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상한가 이후 낮은 갭. 네, 그리고 넥스트아이인데요. 이거 어제 이제 보여드렸던 건데 매수하고 잘 팔고 어제 시간외로까지 잘 팔았는데, 시가 베팅해서 바로 수익권 좀 줄 때 팔았어야 되는데 이걸 못 팔아가지고 갖고, 그런데 이게 결국은 또 이까지 가더라고요. 단일가 이후에 이렇게 가는 흐름들이 나와서 이런 것들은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연제약 제가 탈출하는 바람에 현재 물린 종목은 없고요. 이제 매매를 좀 정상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주일 동안 자기 통제에 대해서 많이 배웠고요. 그래서 앞으로 적은 수익이라도 최대한 플러스 낼 수 있도록 이 10,000원의 의미를 좀 깨닫게 해주는 그런 한 주였습니다. 아무튼 주말 잘 보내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